안녕, 나는 엘엠오 우파루파야. 좀 귀엽게 생겼지?
안녕, 나는 엘엠오 관상어이고 형광색을 띠고 있어. 우리가 원래 살던 민물을 벗어나 바다로 여행을 가보려고 해. 같이 떠나자.
우와, 바다엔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많구나.
안녕? 너희는 우리 물고기들과는 다르게 형광색을 띠고 있네.
우리는 유전자 변형 생물체 엘엠오라서 그래. 요즘 우리를 좋아하는 애호가들이 증가하면서 관상어 시장이 확대되고 있지.
맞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엘엠오 관상어와 엘엠오 우파루파를 수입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것 알고 있니?
헉, 정말? 지금 말해줘서 알았어.
현재까지 연구용도 목적 이외의 엘엠오 관상어는 국내에 수입 또는 생산이 승인된 바가 없어. 따라서 국내에서 발견되는 엘엠오 관상어는 모두 미승인 상태라고 말할 수 있지.
그리고 우리를 거래하는 방식이 원래 수족관 중심의 오프라인 거래에서 온라인으로 다변화되고 있어.
그렇구나. 그럼 엘엠오 우파루파 너는 온라인 거래를 통해 발견된 거야?
맞아. 나는 온라인 거래를 통해 발견되었어.
너희는 더욱 특별하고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을 것 같은데 발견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니?
해양수산부는 현장 조사를 실시하여 미승인 엘엠오를 불법 수입하거나 생산한 판매자를 수사기관에 고발 조치했어. 우리 엘엠오 우파루파 친구들은 수거 후 폐기 조치되었어.
우리도 엘엠오 관상어 수입업자를 경찰에 고발하고 친구들은 모두 폐기 조치되었어.
죄 없는 친구들이 모두 폐기되어서 너무 마음 아팠겠다.
맞아. 죄 없는 우리들이 폐기되는 게 불쌍하다면 함부로 수입하지 말아줘.
안녕? 난 바다 생물에 관심이 많은 인어공주야. 지나가다가 너희 얘기를 들었는데 더 자세한 얘기가 궁금해졌는걸?
너가 우리의 얘기를 더 많은 바다 친구들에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이제 우리의 후속 조치가 어떻게 됐는지 말해볼 건데 이 부분은 엘엠오에 관심이 많은 두 친구들이 설명해 줄 거야.
와, 정말? 집중해서 들어볼게. 우리가 직접 해양수산부를 방문해서 여러 정보를 알아왔어. 여기는 엘엠오 연구실 입구인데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이야. 너무 신기하다. 외부인은 쉽게 출입할 수 없겠구나.
우선 엘엠오 관상어 발견 이후 해양수산부는 인천공항 지원에 형광 관상어를 검사하기 위한 관능 검사 장비를 추가로 보급하는 등 관상어에 대한 검역을 강화했어.
맞아. 엘엠오 우파루파도 엘이디 장비를 이용하면 육안으로 볼 때보다 더욱 확실히 구별할 수 있어서 유용하게 쓰고 있어.
엘엠오는 육안으로 봤을 때 형광색을 띠는 특징만 있고 일반 우파루파나 관상어와 형태적인 차이는 없어. 와, 나도 구분할 수 있겠네. 엘이디 램프를 사용하니까 구분하기 편하다. 또한 검역 현장에서 신속하게 검사할 수 있는 신속 진단 키트를 개발했어.
이것의 장점은 전문 장비 없이도 검출이 용이하다는 거야. 또한 십오 분 이내로 신속하게 진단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 국내에서 승인이 되지 않고 불법으로 거래된 것이기 때문에 꼭 자진신고를 해주었으면 좋겠어.
그러게, 다들 숨기지 말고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이나 해양수산부로 자진 신고해주면 좋겠다.
유전자 변형 생물체는 반드시 이동을 할 때도 원래는 허가를 받아야만 합니다. 혹은 신고를 한다던가 해서 이동을 하지 않고 보는 즉시 신고를 하는 게 가장 적, 올바른 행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 난 바다를 수호하고 있는 아쿠아맨이야. 요즘 너희들이 바다로 놀러왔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이 아쿠아맨이 빠질 수 없지. 너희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궁금한 점이 생겼어.
오, 아쿠아맨 만나서 반가워. 어떤 점이 궁금해?
혹시나 유전자 변형 생물체를 개울이나 하천에 방류하게 되면 수생태계에 혼란이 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군.
그 부분에 대해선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야. 엘엠오 우파루파의 경우 관련 전문가들은 국내 토착화 가능성은 낮으나 정밀 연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야.
하지만 생태계의 경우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섣부르게 안전하다거나 위협적이라고 판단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유전자 변형 생물체에 대해서 안전관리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
오, 그렇다면 정말 다행인 소식이네. 해양수산용 엘엠오 이외의 엘엠오는 안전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어?
용도별 위해성 심사, 각종 승인 절차, 환경 모니터링 등의 절차가 일곱 개 소관부처의 협력을 통해 진행되고 있어.
맞아. 옥수수, 콩, 면화, 유채와 같은 국내 승인 작물들에 대한 안전관리 협력의 중심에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바이오안전성 정보센터가 있지.
지금까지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우리도 너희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았어.
다시는 너희가 불법으로 수입되거나 거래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
맞아, 우리도 그러길 바라고 있어. 그럼 안녕.